자, 이것도 이제 또 자충수. 그러니까 이제 포석은 배운 대로 잘 하시는데 어느 순간 이제 그런 거죠. 자, 여기도 보세요. 치받을 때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. 자, 우리 여기서 우리 라이언 어린이에게 기회를 줄게. 우리 라이언 어린이 흙을 잡아보자. 어떤 수가 있을까? 여기서 잘 잡아야 되는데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눈에 딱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긴 할 텐데, 네, 그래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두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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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수 쳤어, 너. <laughs> 야, 이거는, 자, 땡. 구급이 하긴 이제 힘든가 봐. 자, 그러면은, 자, 요거는 이제 황금기중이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사 급분에게 넘어갑니다. 자, 여기서 흑 백으로 어떤 맥을 구사해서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렇죠. 그쪽에 쌍립의 맥이죠. 예, 일단 이어야 되고, 자, 그 다음에 수는, 그 다음은 어떻게 두죠? 네, 막아서. 그렇죠. 네, 아주 잘하셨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<laughs> 네, 잡히죠. 일단은, 일단은 뚫리면 안 돼. 네, 뭘, 뭐, 뭘 하던 간에, 죽다 살다 뭐 하던 간에 뚫리면 안 돼요. 뚫리면. 뚫리면 그냥 지금까지 했던 거 다 날아가는 거예요. 네. 마지막 그 고비를 못 넘겨서 날리시면 되겠습니까? 그래서 배운 대로 어쨌든 내가 뭘 어찌어찌 하던 간에 일단 맞고 봐야 돼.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일 급 레벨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. 예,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. 분명. 다 잘해놓고 마지막에 고비만 딱 넘기면 되는데 거기서 대책이 없는 거죠. 거기서. 그, 그 그냥 잡아보셔야 돼. 예, 배운 대로 해서 잡아보셔야 되는데 하여튼 뭐 다음에 또 잘 되기를 기대하고. 그러니까 내가 상대도 잡아야 되는데 이게 잡히면 좀 우울하거든요. 자, 자, 원래 저기 상변을 지켜야 되는데 뭐 상대 이제 넘어갔으니까. 자, 요런 게 이제 또 백이 여기 막은 게 쓸데없는 수죠. 돌이 이제 막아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거 이제 여기 끊으면은 수 나는 거 아시죠? 예, 잡으면은 단수 쳐서 따내면은 네, 요걸로 이제 잡혀서 지금 수가 나요. 이게 뭐냐면은 백이 지금 이제 자충수 둬서 그런데 이 수가 자충수예요.
약점은 정확히 있던가 아니면 그냥, 예, 두셔야 되는데, 그러면 이제 끊고 끊고 잡고 단수 따내고 밀고 막으면 일단 수가 안 나는데, 그 여기서 이제 여기 둔 거랑 다름이 없잖아요. 자충을 이미 도 나왔고 수가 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상대가 자충 둘 때는 어쨌든 여기 둘 때 응징이 안 되고, 반대로 이제 나는 자충을 두고 있고 나는 응징 당하고, 그러니까 우울한 거죠. <laughs> 자, 참고로 흑이 저기 호구 치는 거는 잘못 둔 수죠. 꽉 이어야 되는데 네, 잘못 둔 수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끊는 거는 실은 두 점이 그냥 잡혀 있어요, 여러분들. 두 점이 잡혀 있습니다. 자, 웰컴님이 한번 잡아보세요. 좀 축은 안 돼요. 축은 안 되는데 흑이 어떻게 해서 저도를 잡죠? 어떻게, 어, 더 잡습니까? 뭘, 무슨, 뭘 묻는 문제죠? 우리가 이 잡는 것도 과정이 있어요. 단계가 있습니다. 일 단계는 단수 쳐서 잡는 거, 이 단계는 장문 씌워 잡는 건데, 장문 씌우는 것도 네, 여기 또 단계가 있어요. 자, 여러분들 같이 해볼게요. 네. 자, 그럼 백이 나가고, 네, 백이, 아이고. 자, 나가고, 자, 백이 나가면, 자, 여기서 어떻게 두죠? 자, 그러니까 한 칸 단수들은 무슨 얘기예요? 단수는 돌이 붙는다는 얘기잖아요. 근데 붙기만 해서는 돌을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장문이 이 단계예요. 한 칸 장문이 이 단계 맞습니다. 네. 고개 넘어가면은 요 다음 단계가 어 이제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좀 더 크게 씌우는 게 삼 단계고, 여기서 더 이제 나중에 들어가면은 이게 지금은 좀 아니긴 한데 이런 식으로 도 오고 더 크게 씌워가거든요. 두 칸 두 칸 씌워가는 게 마지막 단계예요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일 단계에서 다 안 된잖아요. 축이 되나요? 아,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축으로 이렇게 안 된다. 그렇게 치면은 거기서 예, 장문, 장문 한 칸 한 칸 요 이 단계만 하셔도 그냥 뭐 웬만하면 돼. 자, 요거는 네, 누구예요? 그 천강이님이 한번 해보세요. 천강이님 오 단 레벨에 한번 해보죠. 원래는 흑이 백을 잡을, 뭐 잡는다 표현은 좀 그렇고, 아, 살릴 수 있어요, 두 점을. 자, 어디 둬서 살릴까요?
흑이 자충을 안 두면 살릴 수 있어요. 아까는 자충도 치받아서 죽었죠? 자, 여러분들 요거는 워낙 수읽기가 좀 필요를 하는데, 아이고 이거는 이가 뭐라고요? 내가 둬서 얻어맞는 게 이 단계 자충, 자충 이 단계. 자충 두면 절대 안 되죠. 나가면서 계속 자충 얻두게 맞는데. 예, 일단 두는 순간 끝났어 걔는. <laughs> 자, 끝났고, 그러면 오 단 끝. 자, 육 단분. 네, 국고님이 하셔야 되겠네. 자, 국고님. 자충 두면은 끝나요. 자충은 두 가지, 일단 크게 두 가지예요. 이미 자충이 돼버리는 거, 내가 둬서 두 점을 두들겨 맞는 거, 이거 두 가지인데, 그래서 이제 백의 흑 입장에서 여기 두면 안 되고, 이거 두 군데 두면 안 돼. 예. 거기밖에 없죠. 그쵸? 자, 막아야 되고, 또 여기서 또 처리가 또 쉽지 않아요. 예. 또 쉽지가 않아, 바둑이라는 게. 자, 어떻게 둡니까? 돌이 붙었네요. 붙으면은 젖히거나 늘거나 밖에 없대요. 그렇죠? 근데 지금 누구 돌이 많아요? 예, 뭐 당연히 흑돌이 적죠? 예. 자, 늘 수밖에 없어요. 백도 잡으러 왔습니다. 여기서가 이제 자, 우리 국고 선생님이 과연 <laughs> 이 마지막 최후의 고비를 잘 넘길 수 있을까? 여러분들은 한번 같이 풀어보세요. 제가 뭐 드릴 수 있는 힌트는 자충 두면 안 된다. 예. 그래서 어디 두면 안 되냐? 여기 두면 안 되고 여기 두면 안 된다. 그 말밖에 드릴 말씀이 없네. 네. 어디 둬야 될까요? 자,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네. 일, 이 번은 두시면 안 된다. 그거는 제가 힌트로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뭐죠? 네, 호구자리, 호구자리 둬야 된다 그랬죠. 네, 그 자리가 호구죠. 그래서 항상 자충 자리를 상대가 두게끔 만들어야 된다. 이거죠. 네. 상대가 만, 에, 둬야 된다. 자, 그렇죠? 그러면 이제 이으셔야 되는데, 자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바둑이라는 게 이제 이런 맛이 또 있죠. 네. 자, 이으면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되죠? 네. 거기에 두시면 또 안 되지. 제가 그러지 않았어. <laughs> 네. 거기 두시면 안 되고 다 죽.
죽죠, 그럼 또. 네, 거기 두시지 않았어. 그래서 제가 끝까지, 제가 그래갖고 끝까지 해보는 거예요. 끝까지. 왜냐, 이게 확인을 해봐야 돼. 아이고, 거기 두시면 어떻게 됩니까? 다 죽잖아요, 지금. 네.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이 모양에서요, 백돌이 많은 지역에서 이거 어떻게 잡아요? 이거를 못 잡아요. 못 잡으니까 네, 사는 거에 만족을 하셔야 되죠. 그래서 이제 네, 붙이고 이렇게 둘 때 거의 잡으려고 두시면 안 되고, 그러니까 사는 정도로 만족해야 된다. 이제 그 얘기예요. 네. 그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걸 한 번에 읽기란 좀 어렵습니다. 한 번에 읽기란 당연히 어렵고요. 근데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은 한 수 한 수 이게 하다 보면, 그러니까 자충 두지 말라고 그러니까 자충 일단 안 둬야 되는 거고, 어쨌든 뭐 그 하다 보면 네, 이렇게 한 번 되거든요. 열 번 중에 한 번 되는 거니까. 자, 근데 어쨌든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거 못 나가신 거는, 그러니까 이 우리가 해탈의 경지에 오르지 못한 거지. 그쵸? <laughs> 저기서 다 잘해놓고 잡으려고 하다가 내가 살면 되는데 잡으려고 하면 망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건 어렵기 때문에 제가 넘어가려고 하다가 한번 하긴 했는데 하여튼 쉽진 않네요. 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. 네. 그, 이거 이제 좀 착각하시기 쉬운데 다 잡을 수는 없고. 자, 어쨌든 자충수가 많다. 네, 그 말씀을 뒤로 하고. 자, 오늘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만수입니다. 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에도 항상 즐겁게 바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하수의 고민은 새해가 되어도 변하지 않지요. 싸우기만 하면 항상 망하는 이 하수의 서름은 이십삼 년에도 영원히 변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최고의 강의, 전투의 모든 것이 출시됐습니다. 총 십오 년의 준비기간, 핵심을 놓치지 않는 스물세 개의 영상 강의, 강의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사백육십 페이지의 교재가 여러분의 답답한 전투 능력을 뻥 뚫어드립니다. 전투의 모든 것은 전투의 오 대 핵심 사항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. 행마, 요석과 패석, 급소, 강한 돌과 약한 돌의 구별, 이 모든 걸 하나로 묶는 전체 보기 등 다섯 가지 핵심 사항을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전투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공이 오오사에 삼구팔팔로 문의주세요.